꿈에서 달리는 강아지. 서로 앉아. 손. 어구 잘했어. 어 뭐야 여기. 아, 내가 밟았어. 야, 네가 밟았잖아. 아, 손. 어구 잘했어.
아니, 코 안 담그게 해줘.
아, 앙, 입 다물어.
어우, 착해. 어우, 착해. 아우, 좋아. 기분 좋아.
산책을 하고
예뻐.
진돗개 친구가
어구 잘했어.
아이고, 아이고.
처음엔 좀 턱이 높게
아이고, 올라갔어. 아이, 귀여워.
기다려. 어, 기다려. 엎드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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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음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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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잘했어. 이 정도면 잘한 거야, 너.